안녕하세요. 위클리 강남 최윤혜입니다. 7월 둘째 주 강남구의 주요 소식들 함께 보시죠. 강남구의 기쁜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지난 8일 열린 대한민국 지방의회 지방행정박람회에서 기초자치단체 지방행정부문 대상을 수상했다는 소식인데요. 구는 민선 8기 구정 목표와 주요 교육 정책에 대한 다양한 성과와 홍보 활동을 인정받아 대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특히 지난 9월 문을 연 강남 미래교육센터는 지자체 최초로 실감형 콘텐츠를 도입해 선도적인 미래인재 양성 교육으로 학생과 학부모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답니다. 강남구만의 차별화된 미래과학 교육 방식이 이렇듯 전국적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디지털 역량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을 위해 앞으로도 힘차게 나아갈 강남구를 응원합니다. 강남구는 지역사회 발전과 구민의 복지 증진을 위해 헌신한 구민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기 위해 매년 구민의 상 시상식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구청 본관 앞에는 구민대상 수상자들의 공적을 기리기 위한 핸드프린팅이 설치돼 있답니다. 11일 구는 핸드프린팅 신규 설치 대상자들의 핸드프린팅 행사를 마련했는데요. 또 이번 신규 설치와 함께 기존 프린팅에 대한 보수도 진행해 구민대상 수상자에 대한 예우를 갖췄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언제나 강남구의 발전과 이웃 주민들을 위해 힘을 보태주시는 구민 여러분, 늘 고맙습니다. 대한민국 유행의 중심, 압구정동에서 모두가 함께 즐기는 Just Dream On 행사가 열렸어요. 도산공원과 압구정 로데오 거리에서 활기찬 축제 한마당이 펼쳐졌는데요. 축제는 공연과 체험 행사로 나뉘어 다채로운 즐거움을 선사했어요. 오케스트라와 음악극 공연부터 캘리그라피 체험, 소원 팔찌 만들기, 엽서 만들기 등 다양한 즐길거리로 이곳을 찾은 시민들의 발길을 사로잡았답니다. 모두가 함께 참여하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축제, 강남구 곳곳에서 만나보세요. 7월 둘째 주 위클리 강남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